아직 이 시스템 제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Today's content should be the tip culture, Experi experiencing and learning tip culture in the U.S. So I'm gonna give her a tip. I'm gonna increase the tip, shot by shot. So for the first shot, I'm gonna pay like 10% of tip. okay and then the second shot I'm gonna give her 20 percent. okay and then 30 40 50. that's pretty legit because my american friend said the more i get the type of tip the more welcoming more i can, welcoming I, can I can be, be treated, treated. yeah true. yeah that's, that's and the true. more drinks you'll get <laughs> that's what it comes down to yeah. it's true it's not a lie anything else 아나 타잔 저래서 너무 좋아요. 우리가 왜그 팁을 내가 그냥 마음에 들어 나와야지왜그 나한테 강요하냐고 했더니 줄수록 더 대우가 달라진다. 아무래도 돈에 약한 건 사람의 기본적인 심리니까. 정말 로컬, 로컬 빠고요이 친구가 이제 뭐 워킴, 워킹, 워킹클래스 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정도로. 네, 그냥 진짜 미국의 전형적인 동네 펍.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영국도 마찬가지겠지만 한잔 마시고 한잔 결제하고 한잔 마시고 한잔 결제하고 요게 보통 기본 룰이어가지고 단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샷. 그 네. 첫 번째. 네. 네. 첫 번째. 이거에 대해서 제가 먼저 저만 이제 선결제를 할 거에요 10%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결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계산입니다 1.5달러 정도 내겠습니다 1.5달러 이걸로 또한번 찍을 수 있나요? 네 처음에 10%만 줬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냥 주고 그냥 가버리셨어요. 네, 관심 없다는 듯이 딱 자기 할 일만 하고 가시는 그런 느낌. 자두 어, 번째는 한번 빡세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20% 가겠습니다. 20%. I put uh, different tips here. <laughs> She s gonna recognize it. 10% and 20%. Yeah, yeah. 눈치를 채시기를. 이두 번째 샷을 주실 때는, 뭐, 여기 앞에도 안 놓고 그냥 따라주기만 하셨거든요. 세 번째부터가 찐일 것 같은데, 팁을 더 많이 내는 만큼 대우가 달라진다는 라걸좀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세 번째 샷. 바로 50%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50%요. 전에 another t u l 요소를 지우셨거든요. 링크 하시듯이 미소를지어 주셔 가지고 모탈러를 팁으로 드리면 과연 반응이 어떨지가 um, 네. Lungs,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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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Oh, thank you. I didn't know h s l e c t e d 어, 저한테 사랑한다고 한거 맞죠? <목소리> 이 시퍼센트에 앉아있는 미소를 보지 않다. 하루에 티피파이 캐치. I don't know how to just give it to her. Okay. Right. Thank you. And then you just leave it n front of you there. What yeah. yeah. was Bro. Bro. She put a lot. Yeah. w h e you give the tip, get the t i c 1.5배를 양을 1.5배를 따라주었어. <laughs> 아까 먹었는데 원래 예상치로 이렇게 꿀꺽꿀꺽하는데 더 들어오니까 와 5달러를. 드리기 전에 받은 거죠 20%를 드렸을 때 I love it 웃어주셨고 직접 가져다주셨고 윙크해주셨고 양을 1.5배 주셨어요 20%를 더 주시면 모를까 50%를 더 주신 거니까 5달러 정도의 금액을 한 거나 마찬가지 약간 이게 우리 유튜버들 돈에 받는 거랑 비슷하네 리액션 하는 거 그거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자본주의잖아요 미국이 자본주의의 또꽃 아닙니까 10달러 가겠습니다 100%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뭐 미소도 많이 띄시고 100% of two. Oh! Uh, Three antidotes with well shot tequila. Wow. It's a fun time. I actually made the menu. You did? Not the, the, the food, but like I made the menu. Yeah. I mean, I like them. You like them? And the, I like the antidote. the Trevor said the same antidote. Very uh -huh. shy. Yeah. I didn't even see it. Otherwise, we would have started live. Really oh <laughs> 1샷 2샷 3샷 콜라 계속 공짜로 주고 있어요 그거 왜 그런 줄 알아요? 네. 내가 팁을 계속 주니까 너무 호의적으로 변하셨어 지금 알죠? 지금 분위기 변화 보이죠? <놀라> 콜라, 콜라, 콜라 공짜로 주고 <놀라> 있어요 지금 콜라 짜로 <놀라> <laughs> 10달러를 또튜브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문화에 대해서 제가 100% 이해를 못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확실하게 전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우리 처음 미국 왔을 때 엄청 헷갈렸잖아. 납득도못 하고 스프렌지, 스프렌지 해야 되는지 잘 몰라 가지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좀 체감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라임을 땡큐. y 땡큐. 이왕이면 이렇게 드리면서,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다. 감사를 표현한 데 있어서 금전적인 것도 되게 많은 힘이 되고 좋은 선물이지만, 한마디 따뜻한 말도 진짜 중요하잖아요. I want to do this? You want to have one with us? e Okay. Fuck okay. it. Hey, there it is. 아, 아니, 갑자기요? 갑자기 드신다고요? 가, 갑자기 술을 드신다고요? Welcome to the States. Welcome to the States cheers. 아, 나이스 c e Ooh. Baseball is the longest. by yeah. Yeah. I'm a chick side Yeah Yes so no friend to do friends Thank you thank you Yes you can find in another place And uh, here's a tip thank you for your kindness thank you Oh yeah, yeah. That's good here lift it up. It never happened 아, 정성스럽게 닦아주시네요. 네. 사실 더 진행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게 정리를 할게요. 10% 때는 그냥 자기 일만 하셨어요. 20% 때부터는 진짜 서비스가 달라지긴 했습니다. 진짜로. 대우가 달라진 거 맞습니다. 50%부터는 개인적으로 친밀해진 것 같은 리액션을 보여주셨어요. 팁으로 서비스가 달라진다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 정없고 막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서비스는 내가 느낀 만큼. 그렇게 팁을 하는 거지 뭐 내가 팁을 먼저 줘야 되나 뭘 받았다고. 이제는 미국 문화를 조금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직원이 우리에게 먼저 잘할 걸 생각하지 말고 기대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그들에게 잘 대하면 우리도 더 좋은 서비스로 보답받는다. 약간 요 정도 메시지로 이번 영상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네요. 너무 대접받으려고만 한 심보가 아니었었나 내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있는 것 같고 우리 언니. 오늘 뭐, 그냥 시크하게 일만 하실 것 같이 이렇게 하시다가 뭐, 여러 가지 리액션도 보여주시고, 뭐, 이게 이런 게 미국의 분위기다. 우리나라랑 좀 다른 분위기죠. 이런 문화적 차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어봤고요. 저도 항상 여러분께 뭔가 제대로 먼저 뭔가를 해드리진 못하지만, 여러분, 저희, 저에게 너무 항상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똑같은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Thank you for your kindness. Hit the like button and subscribe to my channel. Bye bye. I got nervous a t e t h a last one. <laughs> Wait until, like These guys are 13. all going tomorrow, first thing in the morning. I'm jealous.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t's called being hooked up. What is it? It means you're getting the inside deal. I think you're getting hooked up based off your tips right now. <laughs> <laughs> I mean, you're getting charged less for the same thing because she likes you. Oh. She likes us. Special discount. Special special discount. Yeah, special. That's the hookup. Hook up. We call that the hookup. Mm. 또 대시 받은 거잖아요. 아닌가요? 그때까지 먹은 거좀 돌려준다. 어, 네. 이제 어떻게 해 이제 리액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3달러. 받고 집에 가면 되나? 3... 1 0 0 0달러 한번 내봐요 I'll <laughs> take like 130% of what you paid. 이제 기억 속에 정말 멋진 남자로 좋은 추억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ll give you experience was a success you probably ended up paying just as much as a normal person but she appreciated the tip we got better service we got more in every shot class we got a lot and she charged you less and free coke yeah he got free drinks twice so that's the american way uh, thank you for everything today yeah. thank you <laughs> <laughs> 남을 어떻게 더잘 대접할지를 먼저 생각하면 배우가 달라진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 큐 a n k you, Jessica. s 샷 o t e x a 그냥 공짜로 주신다고 또. 한국인으로서 팀 문화는 납득하기 쉽지 않았다. 그런 반발심에 시작한 컨텐츠였지만, 우린 미국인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단편적으로나마 이해할 수 있었다. 내가 대접받기 전에 어떻게 남을 잘 대접할지를 먼저 고민해야 한다는 교훈. 그렇게 또 미국을 배워간다.